저 병신은 뭐 자꾸 뭐라는 거야, 저 새끼 저거.
그냥 무시하면 돼요.
일배 같은데, 일배.
무시하면 돼, 무시하면 돼.
저 새끼 어디야, 씨발. 저 새끼 먼저 패자.
파란색.
파란색? 파란색 먼저 보내버려, 씨발. 프로토스네? 저 새끼 견제할 새끼다, 저거. 하는 짓거리가. <laughs> 게임 더럽게 할 것 같은데?
여기 테란. 어, 여기 테란이야. 여기인 것 같은데? 프로토스?
어, 아홉 시네.
아홉 시네, 아홉 시.
어, 이 새끼 왜 아무것도 안 짓지? 뭐 이상한데? 뭔가 이상한데, 이 새끼? 포- 아니, 포토로시는 아니고, 이 새끼 뭐 하는 거지?
아이씨, 나 또 포토, 포토 진대요.
와, 이 새끼 포토로시 아- 그거구나. 입구, 입구에다 짓는 거야? 샘퍼 아니야?
점프하는 것 같아요.
테란이 있는데.
테란 있어요, 여기, 여기 테란이.
이거 나 그럼, 씨, 저거 해야겠다.
테란, 테란 입구만 보여.
이거 나 바이오닉 가면 안 되겠다. 이거.
음, 탱크 가야 될 것 같은데?
예.
너무 빨리 보여줬는데?
안 돼, 씨.
너무 빨리 보여줬어. 아, 근데 저기 상대가 먼저 지어진 것 같기도 하다. 아니, 아니, 되겠다, 되겠다. 되겠다, 되겠다. 되겠다, 되겠다. 오, 됐다. 오, 응원이 형 됐어요.
뭐가 돼?
포트러시. 포트러시 됐어.
뭐 됐어?
Nice, nice, nice. <laughs> 완전 나이스, 완전 나이스, 완전 나이스.
아, 오케이, 굿.
어? 나이스. 뚝배기만 날려도 그냥 갈 듯?
네.
<laughs>
아이가라 뚝배기.
<laughs>
빼기, 뚝배기.
<laughs>
야, 약 올려, 씨발, 뚝배기 콜! 하면서.
What? <laughs>
<laughs>
나이스. 일단 한 명 갖고.
음, 딱 여기까지가 사거리 안에 들어가네.
어? barrack 올렸다 얘. 아, 쟤 밑에서 했다. 밑에서. 밑에서 하네 쟤.
음, 밑에서 캐고 있어.
<laughs> 아씨.
아, 요 위에 포토만 없으면은 조금만 밑으로 내리면은 딱인데, 씨.
아, 그래요? 아, 아깝다.
그럼 미, 미네랄도 못 캐는데, 아.
잠깐만, 내가, 그러면은,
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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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
어, 이거 말이 너무 많이 오는데?
뭐야.
이거 근데 못 도와주잖아요. 이거 템포라서.
잼포 다 안 줬을걸? 옆으로 피해가면 될걸?
아, 테란, 테란 왔다, 테란. 제가 이거 저그, 아, 이거 저기 뭐야.
탱크 오면은 좀 힘든데? 어, 나왔다. 탱크 나왔다. 프로토 나왔다. 나이스.
내가 내가 갈게.
뭐야? 아, 밑에, 씨.
아니, 괜찮아요. 근데 포토가 먼저 지어지면 상관없어.
내 밑에 포토까지 지우고 있어, 지금. 아, 환장 왔네.
야, 좀 도와줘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나도 보내 나도 보내니까.
저 럴커
어허, 안 되는데.
럴커더라고요. 못 막아요, 형님?
아니, 내가 할 수 있는 게 없어.
아니, 포토만 계속 지으면 돼요. 포토만 계속 지으면 돼요. 포토만 계속 지으면 돼요. 포토만 지으시면 돼요. 이거 드랍 가요, 테란한테.
응.
오케이.
여기 뻥 뚫려있다, 뻥 뚫려있다, 뻥 뚫려있다, 뻥 뚫려있다, 뻥 뚫려있다, 뻥 뚫려있다, 뻥 뚫려있다. 잘 가라.
어, 그래. 이 새끼, 이 새끼 아무것도 안 하네.
잘 가라. 잘 가라.
셋이 막을 수 있어?
네, 막아볼게요.
내가 좀 보내줄게.
누구 나갔는데? 나갔네, 테란.
나가야지 뭐.
아, 테란 안 나와.
일곱 시 나갔어, 일곱 시.
여섯 시, 일곱 시 나갔어.
다른, 다른 테란이구나, 이거.
뭐야, 이것도. 아, 씨. 포토 점점 짓고 앉아있네, 이거. 짜증나게?
이거 프로토스 뭐 하는지도 몰라요, 프로토스. 이거 그냥 여기 죽여버리죠, 그냥.
이거 탱크로 뚫어, 뚫어줄게요, 이거.
네.
내가 들어갈게. 저 새끼 아까부터 마음에 안 들었어. 이 새끼 별로 없을 거야.
뭐야, 왜 아무것도 없어?
이 새끼 없어. 응원이한테 지금 그거 센, 그거, 그거 지니까.
제가 다 크고 지금.
아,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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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근데 응원이 형, 응원이 형한테 응원이 형 도와줘야 돼 이거.
어, 나한테 왔다, 나한테. 아, 이 테란도 왔어, 테란도 왔어. 아, 탱크 왔어.
네, 가요 가요.
내가 갈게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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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 이거 탱크만 있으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이거.
음, 음.
어, 빼야 돼, 빼야 돼.
빼도 돼요?
응원아, 기다려! 형이 간다!
나한테 다 들어오네, 이제.
기다려.
제가 제가 러커로 막을게요.
일꾼 테라, 일꾼 테라.
일단 이거 저 가는 중이에요.
아, 위에 탱크 있어갖고 다 녹는데? 이씨, 드래곤 새끼 저거. 이 새끼 잡자, 이 새끼 잡자. 좋아, 좋았어.
이거
탱크만 쏴라. 지져, 씨. 지져. 어,
아 이거 못 도와주나 이거 우리?
가고 있어.
어. 아이, 씨, 미치겠네. 저 탱크, 아, 탱크 마린 온다, 씨. 위에 탱크, 마린. 아, 다리 날라갔네, 씨.
이거 이거 복구할게요. 나왔다.
뭐야? 안 돼? 이거까지 깨지면. 좋았어, 좋았어, 좋았어. 할맛이 없구만.
여기서 새로 시작해야겠다.
어, overlord로
응.
너 또 와? 드라군 덱 또 오네, 저거.
기다려.
뭘 저렇게 와, 자꾸.
어, 좀만 옆으로.
너 뭐야, 파란색 히드라 여기 많이 있네, 내 위에. 가스 있는데.
오다 주고, 오다 주고.
오, 뭐가 많이 들어왔는데?
뭐야 뭐야. 어우, 러커 뭐야, 러커 뭐야.
에, 락건 내 거야. <laughs>
러커 뭐예요? 너무 좋은데?
아, 락건. 씨, 다 뒤졌어.
러커까지.
이. 아, 러커밭을
오.
뭐야, 무탈이야?
만들어줄게.
저, 저 제가 못해요, 제가 못해요.
무탈은 뭐야, 저. 아, 아, 센터.
센터, 센터
센터 너무 많은데?
기다려, 들어줄게. 씨.
뭐야, 레이스는.
레이스 있어요?
테란 끝내러 가게.
아, 가스가 너무 많아.
테란 또 빼기로 한다.
어, 이거 뭐야.
한 번에 팍 들어가야겠다.
꽃게랑 파워다.
러커까지 가자!
자, 옆구리에서 한번 공격 가봅시다. 꽃게랑 파워. 꽃게랑 파워 갑니다.
아, 맥주 한 줌 대 꽃게랑.
근데 발길 뽑네.
가자. 아유.
<laughs> 상령이 좋아 죽네, 씨발.
나온다.
나 봤다지 뭘. 이미 늦었어.
어, 이거 히드라 좀 와주세요.
어디, 어디, 열한 시?
네, 열한 시 이거 가디언 다 죽어요.
일꾼 다 죽이러 가자. 일꾼 다 죽이러 가자. 죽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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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. 아, 일꾼 아.
간다, 씨.
보자.
에헤헤.
네.
프로토스 남았어요.
<laughs> 아, 몇 시야?
프로토스. 뚝배기는 깨고 가야지. 뚝배기는. 뚝배기는 깨고 가야 돼. 그 다음에 이제 프로토스 남았어요.
한 시?
네. 에헤, 나이스.
아무것도 없네.
<laughs>
어디서 입을 털어.
<laughs>
아, 테란 한 명 죽인 게 너무 컸다. 와.
응원이가 잘했다. 아, 씨발.
그니까요.